여름에 자주 먹는 수박바 아이스크림 아시죠? 수박바 아이스크림을 몸에 뿌린 것 같은 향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안스멜이 소개할 향은 바로 배스앤바디웍스의 핑크 워터멜론입니다. 안스멜은 날이 더워지면 생각나는 과일이 수박인데요. 이번에 촉촉하고 묽은 수박 향기가 나는 바디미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향기 첫 느낌은 시원한 수박 주스에 상큼한 레몬 향기가 더해져 과일 에이드가 생각나는 향기입니다. 향기 이미지는 물기는 많은데 덜 익어서 달지 않은 수박이 생각납니다. 주요 향기는 워터멜론과 뮤게인데요. 뿌리는 첫 향기부터 시간이 지나 피부에 닿았을 때 남는 향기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가벼운 향기입니다. 약간의 덜 익은 수박이라 달지 않지만 물기 가득한 수박향과 은은하고 청초한 이미지를 가진 은방울꽃 향기가 느껴져서 깨끗하고 맑은 이미지를 주는 fruity 계열의 향기입니다. 한마디로 핑크 워터멜론 향기는 수박바 아이스크림과 레몬맛 나는 캔디를 합친 향기인데요. 무게감이 없고 가볍고 촉촉한 향기로 부담스럽지 않게 한여름에도 경쾌하게 사용하기 좋은 향기입니다. 다음 편에 소개해드릴 향은 이제 서핑의 계절이 오고 있죠. 서핑하면서 사용하기 좋은 바디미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언제나 향긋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